하실 분인데 먼저 잘못 올라오셔가지고 환영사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의 주인공 김점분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전국에서 태극기 혁명군, 세계 유례없는 태극기 혁명군들이 나의 사랑하는 고향 부산을 찾아 구름같이 많이 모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우리들은 신념은 강하지만 마음은 많이 여립니다. 따뜻한 차 한잔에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생각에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여기까지 왔지만은 마음이 아리고 아려도 손발이 시려도 우리는 옥중투쟁하시는 박근혜 대통령님 생각에 춥지 않다고 이구동성으로 외치며 네 번째 겨울을 맞이하였습니다. 너무나 마음이 아려도 대표님이 계셔서 우리들은 또다시 강해지고 강해지고 또다시 투쟁의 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모두 우리 여러분들, 우리 당원 동지들, 애국 국민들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좌지우지하는 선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검정색도 아니고 흰색도 아닌 회색빛의 옷을 걸치고 안철수가 돌아온다 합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은 네 번째 겨울을 아스팔트 위에서 맞고 있는데 어디에서 외국에서 무슨 짓을 하다가 선거 때가 되니 우리 곁으로 표를 구걸하러 오는 것 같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 안철수가 용서될 수 있습니까? 우리 공화당 당원들은 많은 어려움을 겪지만 똘똘 뭉쳐 있어서 누가 와서 누가 우리를 회유해도 우리들은 한 길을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하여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의 젊은이들이 선거에 나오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들은 이 젊은이들을 위하여 나의 가족 같은, 나의 동생 같은, 나의 자식 같은 이 젊은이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선거에 나왔습니다. 우리들은 똘똘 뭉쳐서 이 젊은이들을 위하여 한 마음이 되어 이들이 당선이 되는 목표를 가지고 우리 모두 밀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전국에 출마하시는 우리 젊은 여러분들, 당원 동지 여러분들, 저 좌파들의 내로남불에 국민들은 흥분하고 있습니다. 부디 이 나라의 초석이 되어 당선이란 영광을 안고 우리들이 끝까지 밀어줄 테니 끝까지 살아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최악의 국정농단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문재인을 여적죄로 처단하자! 이제 자유대한민국은 총선에서 반드시 이겨 우리 공화당이 제1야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결실의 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산은 부끄럽지만은 옛날에는 영도다리가 아주, 부산이라면 영도다리를 떠올리는데 이제는 영도다리 소리만 해도 가슴이 아픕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부산에서 제일 기분 좋은 일이 일어나면은 저 어릴 때는 영도다리가 들썩들썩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부끄러운 김무성이를 쳐내고 우리들은 우리들의 자식들이 안전하게 이 자유대한민국에 살 수 있도록 옛날의 멋진 영도다리로 다시 기억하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산구호로 마치겠습니다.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감사합니다. 필승!
네, 어떠십니까?